안녕하십니까. 배곧 시흥부동산 대표 윤현숙입니다. 한 달간 잘 지내셨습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부동산 아나TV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SK뷰부터 대방 노블랜드까지 전체 15개 단지 거래 실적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월 말 기준으로 4월과 5월 달에 거래된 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K뷰 아파트부터 보면 SK뷰 4월 달에 지난번에 말씀드릴 때 5건이었는데 무려 조금 늘어가지고 8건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25평형 3건 4억 7,700으로 거래됐고요. 29평 2건 5억 3,800에서 5억 4천으로 거래됐습니다. 그리고 34평은 3건이 6억 4,500에서 7억 2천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물론 7억 2천으로 거래된 것은 전면동 715동입니다. 그러면 5월달 거래량은 어떨까요? 5월달에는 5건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25평 4억 5,500에서 4억 8천으로 3건 거래되었고요. 29평 5억 2,500으로 1건, 34평 6억 6천으로 1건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6억 6천으로 거래된 것은 712동입니다. 호반 1차 보겠습니다. 호반 1차. 지난달 4월달에 말씀드릴 때 5건이었는데 2건이 늘어서 4월에 거래된 양은 7건입니다. 26평 4건 4억 7,300에서 4억 9,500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34평 3건이 거래되었는데 5억 6천에서 6억 5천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6억 5천 거래된 것은 814동 7층입니다. 5월 달에는요, 26평이 집중되어 있는데 3건입니다. 4억 8천에서 4억 9,300으로 26평만 거래가 되었습니다. 호반 2차 보겠습니다. 호반 2차가 매물이 잘 없어서 요즘 거래가, 그러니까 저렴하게 이렇게 된 게 없어서 거래가 지금 잘 안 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지난 4월 달에 제가 4건 거래되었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4월 달에 1건 늘어서 전부 5건 거래가 되었습니다. 26평 4억 9,700에서 5억 1,200으로 5억을 넘기면서 거래되고 26평 매물이 실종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좀 비싼 것만 있고 싼 거는 없다는 얘기죠. 그리고 34평이 2건 거래가 되었는데요. 6억에서 6억 2,800으로 거래가 되어서 4월 달에 5건인데 5월 달에는 딱 한 세대 거래가 되었습니다. 34평 한 건이 거래가 되었는데요. 5억 7,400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갭 투자 물건이에요. 전세 안고 사셨기 때문에 5억 7,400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호반 3차 보겠습니다. 호반 3차 지난 4월 달에 4월 말 기준으로 5월 달에 말씀드렸던 것보다 한 건이 더 거래가 되었는데요. 34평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5억 7천에서 6억 2천으로 6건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 건이 늘었습니다. 5월 달에도 34평에 지금 집중되어 있습니다.
3건이 거래가 되었는데 5억 7,200에서 5억 8,500으로 6억을 넘지 못하고 지금 3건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한신더휴 보겠습니다. 한신더휴 4월 달에도 34평에 집중되어서 2건 거래된 것을 4월 말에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5월 말 기준으로 보니까 34평 한 건이 더 추가되어서 3건 거래가 되었습니다. 5억 9,500에서 6억 3,800으로 거래되었습니다. 5월 달에는요. 역시 30평이 한 건 거래가 되었습니다. 5억 4,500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1014동 5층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골드클래스 보겠습니다. 골드클래스 거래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지난달에 알려드린 거와 변함없이 26평 2건이 4월 달에 4억 1,500에서 4억 4,300으로 거래가 되었고요. 5월 달에는 역시 26평이 4억 2천에서 4억 3,500으로 2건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네이버에서 뜨는 것보다 실제 거래되는 것은 약간 아래로 형성이 되면서 거래된 것이 거래 신고된 것으로 봤을 때 알 수 있습니다. 중흥 S클래스 보겠습니다. 중흥 S클래스. 지난달에 말씀드렸던 것보다 한 건이 늘었는데요. 어떤 것이 한 건 늘었을까요? 34평이 4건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4억 5,800에서 5억 100으로 거래가 되었고 30평이 2건 거래가 되었는데 4억 3,500에서 4억 4,500 거래가 되었습니다. 5월 달에는요. 역시 34평만 2건이 거래가 되었는데 4억 9,700에서 5억 5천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5억 5천으로 거래가 된 것은 115동의 22층입니다. 한라 1차로 가보겠습니다. 한라 1차 4월달 안내드렸던 것보다 2건이 더 늘어서 거래가 되었는데 살펴보겠습니다. 30평 3건이 거래가 되어서 4억 5천에서 4억 7,600으로 3건 거래됐고 35평이 5건 거래가 되었는데요. 5억 1천에서 6억 2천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6억 2천 어떤 것이 거래가 되었을까요? 111동 23층인데요. 6억 2천이 아니라 6억 2,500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111동은 한라에서도 굉장히 좋은 동, 바다뷰를 정면으로 바라볼 수 있는 35평입니다. 그렇게 해서 5건 거래돼서 전체 8건이 거래가 되었고요. 5월 말 기준으로 5월달 거래 현황을 봤더니 전체 3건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30평이 4억 6,500으로 한 건 거래가 되었고요. 35평이 5억 900에서부터 5억 6,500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한라 2차 보겠습니다. 한라 2차가 지난달에도 거래가 굉장히 많이 됐고요. 5월 달에도 거래가 많이 되었습니다. 살펴보겠습니다. 4월 달에 거래된 것은 전체 12건입니다. 29평이 4억 6천에서 4억 8천으로 전체 5건 거래가 되었고요. 그 다음 35평이 5억에서 5억 4천으로 4건 거래가 됐고 47평이 지난달에 알려드린 바와 마찬가지로 7억 5천에서 8억 2천 3건 거래가 됐습니다. 5월 달에도 보니까 전체 11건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29평 4건이 거래가 되었는데요. 4억 6,800에서 4억 8천으로 4건, 그 다음 35평이 5건 거래가 되었습니다. 5억에서 5억 6,500. 그리고 47평이 역시 2건이 거래가 되었는데 47평 4월달과 5월달 봤을 때 거래가 활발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건은요, 금액이 7억 5천, 7억 5천 8백 이렇게 거래가 되었습니다. 금액이 참 낮아졌습니다. 한라 3차 보겠습니다. 한라 3차 늘 거래가 많지 않은 게 한라 3차인데요. 4월 달에 변함없이 5억 5천에 한 건 거래가 되었고 5월 달에 굉장히 많이 됐어요. 무려 9건이 거래가 되었는데요. 5억에서부터 5억 7천5백으로 35평 단일평형이라는 건 알고 계시죠? 이렇게 해서 전체 5월 달에 9건 거래된 거 볼 수 있습니다. 자, 2지 1차로 가보겠습니다. 2지 1차 24평 840세대인데 지난 4월 달에 9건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3억 5천3백에서 4억 1천으로 거래가 되었고요. 5월 달에는 마찬가지로 현재까지 9건 거래가 되었으면서 3억 7천5백에서 4억 5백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2지 2차 보겠습니다. 2지 2차도 거래가 잘 안 되는 곳인데요. 4월 달에 3건 거래가 되었는데 30평 1건 4억 7천, 그리고 33평 2건 5억 1천에서 5억 7천 5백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5월 달에는 2건이 거래가 되었는데요. 30평 4억 4천 9백만 원으로 거래가 되었고요. 그리고 33평은 5억 1천으로 209동 7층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중심 상가 라인에 있는 주상복합 아파트 서밋 1차 보겠습니다. 서밋 1차 4월 달에 3건 거래가 되었습니다. 6억 1,300에서 6억 6,800으로 거래가 되었는데요. 6억 6,800 어떤 게 거래가 되었습니까? 105동 32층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B타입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5월 달에는요, 두 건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35평만 6억 3천으로 두 건이 거래가 되었는데 이게 뭔지는 모르겠으나 동일한 평형으로 이렇게 표시가 돼서 거래가 돼서 이게 어찌 해제가 된 것인지 거래가 된 것인지 이것은 한 번 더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102동 24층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서밋 2차 보겠습니다. 서밋 2차는요. 4월 달에는 6억 3,900으로 한 건이 거래가 되었는데 5월 달에는 무려 5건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6억 1천에서 6억 7,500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6억 7,500은요. 203동 22층이 거래가 된 것입니다. 대방 노블랜드 보겠습니다. 대방 노블랜드. 대방 노블랜드가 입주하면서 1월달, 2월달, 3월달 거래가 좀 많았었는데 4월달 되면서 줄어들고 5월달 되면서 또 줄어들고 있습니다.
4월 달에 25평 A타입이 한 건 거래가 되었는데 4억 4천에 거래가 되었고요. 25평 B타입이 4건 거래가 되었습니다. 4억 2천에서 4억 3,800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5월 달에 봤더니 전체 3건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25평 A타입이 4억 4천에서 4억 5,700, 그리고 25평 B가 4억 3,500으로 한 건이 거래되어서 전체 3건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 거래되고 있는 배곧 아파트 15개 단지입니다. 제가 지난달까지도 14개 단지라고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실수했던 것 같아요. 대박 노블랜드가 들어오면서 전체 15개 단지가 되었는데 이 15개 단지에서 4월 달에는 전체 79세대가 거래가 되면서 올해 들어서 최고로 많이 거래가 되었다. 지난 4월 달이. 그런데 5월 달에 보니까 5월 달에도 5월 말 기준으로 봤을 때 61건이거든요. 그러면 거래가 많이 된 거예요. 그럼 이제 6월 말에 5월 기준을 보면 얼마나 더 늘어났을지 한 번 더 살펴보면 61건보다는 더 늘어나 있습니다. 그러면 4월, 5월이 거래가 좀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 105세 15개 단지 거래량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6월이 되면서 2025년도 벌써 반이 지나가는 달 6월 달에 들어왔습니다. 이제부터 많은 더위가 시작되겠죠. 6월, 7월, 8월, 9월까지 이렇게 한 4개월 더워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더위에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 늘 즐겁고 감사한 하루하루 살아가시기를 바라며 저는 이번 소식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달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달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